감기가 왔나 봐. 한기가 들어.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 열 기운을 빼내는 것은 폐고요. 또 우리가 심장, 아까 같이 그 심장의 그 모혈인 단중에 이것이 해결이 안 됐을 때는 상극관계를 보셔야 되고, 그럼 상극은 폐라 그랬어요. 폐기운이 떨어졌을 때 이렇게 열이 난다고 그랬잖아요. 이 천돌혈에서 그런 해결을 못했을 때 우리는 한기가 들고 어떤 사람이 열이 나고 뭐 아무것도 해결이 안 돼요. 나는 지금 외부의 면역계를 이기질 못하는 거예요. 그래서 그랬을 때 천돌혈자리는 이렇게 목에 쏙 들어가는 자리. 이 자리는 굉장히 지금 요즘에 마스크 때문에 신경을 써야 되는 자리죠. 왜냐하면 여기서 그 해결을 못하면 림프가 지금 목에 굉장히 많이, 그러니까 우리가 림프가 일을 못했을 때는 우리가 평상시에 이런 걸 느끼셨을 거예요. 내 이런 데를 만지니까 뭐가 동글동글한 게 잡혀. 이게 뭐야? 림프들이 이게 몰려있는 거예요. 근데 순환이 되면 이거 해결을 못했을 때는요, 여기 동글동글한 게 있어요. 그 림프들이, 이게 림프들의 이게 시체들이 이게 그냥 몰려있는 거죠.